이천십사 Gsl Code A 제이 조의 대결입니다. 승자전 경기 이제 펼쳐지겠습니다. 자, 오늘 이 일 위 저, 뭐 서해 번쩍 동해 번쩍 했던 강민수 선수, 아, 제대로 상대를 털어주면서 이 자리까지 올라왔거든요.
네.
이번 경기까지 잡아내면 코드 S 입성입니다.
그렇죠. 정말 대도와 같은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참에 코드 S 자리까지 훔쳐버려야겠죠.
네. 그렇죠. 자, 이것저것 지금 잘 훔치고 있거든요. 아, 정우용 선수 여유 있어요.
네. 그렇죠. 아직까지는 본인이 훨씬 더 선배고 아직까지 그 경험해본 것이 많기 때문에 내가 먼저 올라가고 뭐 그 네, 강민수 선수는 나중에 올라와라 어, 이런 표정을 또 짓고 있네요.
네. 네, 그렇죠. 자, 오늘 승자전 경기는 코드 S가 걸려 있습니다. 자, 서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두 명의 선수인데, 강민수 선수 내친 김에 코드 S 딱 따내고 거기에다 코드 S에 올라가서 뭔가 보여주고 싶은 그런 욕심이 좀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정우용 선수가 이제 아이이엠 본선에 진출하는 것을 상당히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강민 선수도 개인 리그에서 성적을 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굴뚝 같거든요.
네. 그렇죠. 자, 지금 뭐 현재 이 선수들의 경기를 많은 분들이 지켜봐주고 계시고, 뭐 실시간 검색 순위 뭐 사 위까지 올라갔다면서요.
네. 그렇죠. 확실히 이번 경기를 많은 팬분들이 어, 집중을 하고 계시다는 거고 경기 시작 전 양 선수가 미소를 띠면서 또 채팅을 하는 게 아, 너무나 또 보기 좋네요.
네. 그렇죠. 네. 자, 테란을 털어튀면 과연 이룰 수 있을 것인지 경기 준비 끝났으면 승자의 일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병 versus Solar.
이조 승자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외는 빨간색 강민수 선수입니다. 자, 오늘 강민수 선수의 그 날카로운 움직임, 상황 판단, 거리가 순간 센스까지 오늘 세 박자가 잘 맞아 떨어지며 승자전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번 경기 잡아내면 올라가는 그 코드 S.
네, 대테란전만 잘해주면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자, 이에 맞서는 정우용 선수의 진영입니다. 정우용 선수 참 영리한 선수, 계산 잘하는 선수거든요.
네.
상대방이 어떤 스타일로 경기를 펼치는지도 뒤에서 묵묵히 지켜봤고요.
그렇죠. 어, 이번, 네, 이번 경기는 뭔가 심상치 않죠.
예, 제대로 때려잡아야죠. 예.
네.
네, 벌써 초반부터 나와서 이번에 정우용 선수가 상대에게 먼저
가요.
어,
네, 승부수를 띄우네요.
네. 자, 대도를 잡는 방법.
사신?
자, 초반에 뭔가 좀 세팅하기 전에 지금 흔들어서 좀 치는 방법이
네, 근데
어,
있거든요.
그 병영의 위치가 지금 네, 전진사신을 하기에 정말 특화된 자리.
사신.
네.
그렇죠.
네, 대군주가 오기에는 좀 애매하고 그렇다고 뭐 사신이 공격을 가는데 러쉬 경로가 뭐냐?
그렇죠.
최단거리거든요.
예.
최단거리.
자, 강민 선수에게 가장 필요한 게 그 노련한 경험이거든요.
네.
그게 이 선수의 지금 약점으로 지금 꼽히고 있는데, 여기 정찰 범위 바깥으로 지금 떨어진 곳에다가 지금 병영을 짓고 있습니다.
오. 어? 근데 아니 왜 저그가 지금
예.
네.
산란못을 지었어요?
예, 오, 야!
오? 야!
야, 이거 오늘 냄새 기가 막히게 맡는데요.
상대 마음을 또 읽어주나요, 이럴 때?
예. 자, 마음을 훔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뭐,
예. 자, 다음 쳐요 지금.
네.
네, 막을 수 있는 가장 최적의 그림이 그려짐이 뿐만이 아니고 이게 또 여차하면은 상대의 본진으로 저글링 소수를 먼저 뛰게 보낼, 뛸
예. 예.
와, 기가,
수도 있다는 거예요.
가스통까지 올리면서
기가 막힌 센스인데요?
예, 산란모 지금 올라가고 있고, 자, 여기서 사신 생산하고 있는 타이밍에 저글링을 추가로 생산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네. 이건 누가 귀뜸을 해준 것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이번 세트는 초반에 올인 공격에 올 확률이 제법 높다.
예.
이인유 전장이기도 하고.
네.
또 들어가서 지금 산란모 완성되는 것까지 지금 봤습니다.
그렇죠. 벌써 여왕을 찍은 상태고 이게 사신이 와서 뭐 한두 대 툭툭 치다 보면은 어느새 여왕이 나와서 사신을 좀 뒤로 빼야 되는 어, 그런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예. 야, 그냥 취소.
게다가 bunkering까지. 네. 건설 로봇이 어느 정도 네, 의심이 되니까 또 드론,
예.
<laughs>
아, 네, 네. 일벌레 두 기로 또 커버를 해주는 모습이었고요.
저글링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제 여왕까지 추가가 되면은 사신 견제에 휘둘리지 않거든요.
네, 사실은 최대한 여기서 잘 시간을 끌어주면서 뭘 해야 되냐면은 앞마당 부화장 통과하면서 저글링이 자신의
예.
네.
본진으로 난입하는 것, 네, 이런 기회를 주면 안 됩니다.
예. 여왕 나왔죠?
테란의, 네, 테란 입구도 확실히 막혀야 돼요.
그렇죠. 자, 초반에 좀 흔들기 위해서 전진병을 준비를 해봤습니다만 강민수 선수의 산란모 타이밍이 좀 빨랐습니다.
아, 확실히 이게 뭐 분명히 정우용 선수도 몰래 시리즈에 정말 약한 선수인데, 그래서 이번엔 내가 한번 써보겠다 싶어서 꺼내 들었지만, 네, 이상하게 어, 내가 쓰면 상대가 다 대비를 하지? 이런 생각 할 거예요.
네.
예. 초반에 좀 자원 채취까지 포기해가면서 일꾼 보내서 지금 병영을 지었거든요.
네. 그렇죠. 뭐 잃은 것이라고는 일벌레 한 기와 그리고 저글링 두 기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굉장히 좋은 수비가 이어지고 있고
네.
예.
게다가 곧 있으면 저글링의 이동속도 업그레이드 완료되거든요. 그럼 사신이 더 이상 활약할 그런 어, 여지가 없어진다는 얘기가 됩니다.
어.
예, 조금만 시간을 끌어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뭐가 문제냐면은 전진 병영이기 때문에 이제 와서 체제를 이제 빨리 다른 걸 올린, 올린다고 해도 군송장 완성되자마자 반응로 못 붙입니다.
그렇죠.
병영이 지금 아직도 날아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화염차가 나오려면 시간이 한참 걸립니다.
예. 자, 저글링의 발업까지 이제 끝나죠.
네. 네, 일단 사령부가 완성이 되고 뭐 궤도사령부로 변환을 시킨다고 하더라도 이게 또 앞마당에 안착되기까지는 저글링이 또 한 열 기가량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시간이 오래 걸려요.
와. 네.
네.
자, 이거 사령부는 세 개인데 앞마당 내려오려면 시간 한참 걸리겠는데요?
<laughs>
그렇죠. 내려와서 자원 채취하면서 후에 지금 도모해야 되는 상황인데 초반 작전 실패로 돌아가면서 저 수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뭐 최대한 컨트롤, 네, 사신 컨트롤 해주면서 어, 저글링 숫자를 줄여주고 그리고 사령부를 일단 내려앉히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일단 뭐 저글링에게 몇 번 긁힌다고 하더라도 네, 사신을 통해서 좀 사령부를 빨리 안착시켜줄 필요가 있어요.
네.
예.
화염차는 못 가네요. 트리플인 것을 이미 저그가 또 알아차려가지고 여기서 화염차 준비하다가는 저그의 뭐 바퀴 올인이나 맹독충 올인 막기 어렵다 판단했고요. 제일 급한 건 사실 그거예요. 해병. 네, 지금 저 대군주가 제일 짜증날 겁니다.
네.
네. 자, 여기서 지금 보면서 지금 맞춰나갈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입구 쪽에 지금 병력 생산이 방어타세 갖추느라 좀 바빠요. 정우용 선수는.
네.
네.
메카닉.
예, 좀 내려앉혀야 되거든요.
자,
좀 여기서 좀 자원이라도 빨리 먹어야지.
오.
어.
좀 벌은 차이를 조금이라도 좁힐 수가 있는데요.
공성전차 한기. 자, 사신 이용해서 우선 몰아내야죠.
아우.
그러면서 일꾼 붙이고 자원 채취 해야 됩니다.
네. 일단 전차를 보게 되면은 저그들의 마음을 놓습니다. 당분간은 일벌레 중심의 생산 충분히 가능하죠. 상대가 당장은 찌를 수가 없다는 것을 이제 확실히 알 수 있죠.
네. 자, 저글링으로 이제 압박하는 그 타이밍에 일벌레를 꽤 늘렸어요. 자, 마흔다섯 개까지 찍었죠.
어, 들-, 들어가서 메카닉이라는 것까지 알게 되면은 강민수 선수는 맞춰가기 상당히 편해집니다.
네, 뭐 병력 옆에 추가적인 애드온이 없다는 것을
네.
어, 아예 병영이 쉬고 있어요, 또.
보면은 네, 느낄 수가 있어요. 아, 아, 없구나. 이러면은 뭐 최소한 생각해볼 여지는 메카닉 혹은 뭐 우주공항을 지어, 지어서 뭐 추가적으로 뭐 밴시를 뽑는다던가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일단은 거의
네.
오.
메카닉임을 확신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자, 이 킬에 삼 킬.
여왕이, 여왕의 본진 배치가 안 됐었네요.
예. 자, 그래도 눈에까지 사신이 잘라내고 있습니다.
네, 대군주도 끊고.
예.
네.
자, 앞마당 쪽 지금 확보하면서 자원 채취하고 있고, 지금 아래쪽에도요.
아직까지 이렇게 메카닉이 아닐 거라고 확신을 갖기에는 조금 단서가 부족한데, 어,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지금 그 적의 체제가 정확하게 올라가지 않았죠? 이거 뮤탈리스크를 갈 생각이 좀 강해 보이는데요, 이렇게 되면?
예. 자, 상대는 지금 바이킹 추가 생산에 메카닉 업그레이드까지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니네요. 예, 지금 메카닉 쪽이라고 생각한 것이, 아!
예.
그래 왔네요. 제이 확장이 가스 수급하는 거 보니까.
예.
아, 네, 지금 순간 지금 갑자기 바퀴속을 올리면서 지금 이제 발사공의 진화를 왜 눌러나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테란이 일반적으로 bionic 테란 하면은 정제소 두 개를 지금 타이밍 안 짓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가스 욕심 내는 거 보자마자, 아, 이거 메카닉. 오, 감 좋네요, 강민수.
오! 예. 자, 보면서 지금 맞춰나가고 있고 날이 바짝 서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서 드랍 준비.
예. 아, 그것도 짚어내는 지금 황영재 해설위원이고요.
네. 하하하.
날카롭습니다. 참 예리해졌어요.
네.
예.
일이니까요. <laughs>
그렇죠. 예, 목숨 걸고 지금 하시는 거예요. 뭐 두 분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렇죠.
다 걸어야 돼요.
네, 확실히, 확실히 강민수 선수가 <laughs>
예, 뒤가 있으면 안 돼요. <laughs> 예. 걸 땐 제대로 걸어야죠.
네, 그렇죠.
올인. 예. 자, 그렇죠.
인생은 올인이에요.
네, 확실히 강민수 선수가 메카닉을 상대로는 또 새로운 식의 그런 해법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죠. 대군주의 배주머니 업그레이드를 빠르게 또 준비를 해주면서
네.
음.
이게 여차하면은 열두 시 지역을 경유해서 네, 한 방에 그냥 경기 본진 잡아버리겠다는
음. 네.
네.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강민수 선수가 약간 드래곤볼의 셀처럼 상대 능력 흡수하나요? 예선전 때 신희범 선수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뒀었는데 신희범 선수가 테란 상대로 주특기가 바로 이겁니다.
오. 예. 음.
상대가 트리플 하면서 공, 어, 공방업 찍으면서 메카닉 가면은 그냥 바퀴 드랍으로 경기를 끝내요.
오, 그렇죠.
그걸 지금 그 무기를 지금 자신의 것으로 만들 생각입니다.
예, 그 뭐 진짜 강민수 선수만의 그 어, 초능력, 예,
네.
네.
이런 볼 수 있는 상대 능력 훔치는,
어.
진짜 뭐 다 훔치네요.
네.
예, 그냥 제대로 훔치죠.
어, 그런데 또 참, 뭐, 네, 정우용 선수가 어, 지금 메카닉을 준비하고 있는데 밴시를 한 기, 두 기씩 섞어주는 저 판단이 완전 그냥 카운터 펀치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지금.
네.
네.
근데 상대는 only 바퀴인데
그러니까 뭐,
그렇죠. 자, 그래
현재는 네.
네.
배주머니 기냥 업그레이드까지 하면서 드랍 공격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밴시가 처음부터 왔으면은 아마 어, 강민 선수도 여왕을 좀 미리 찍어둔 다음에 여왕까지 태워서 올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처음에는 바이킹을 그 누-, 눌러, 눌러주면서 봤기 때문에 밴시에 대한 의심을 당장 못하고 있어요.
네.
예.
네.
자, 지금 태워서 상대를 좀 확실하게 흔들어 놓을 생각인데 밴시의 추가 밴시 토르까지 자, 갖추고 있는 정우용 선수예요.
네, 이거 정면을 뚫겠다는 생각을 할 것 같은데요, 지, 지금.
그렇죠. 믿을 것은 밴시, 믿을 건 밴시.
거기다 또 보죠.
네.
예, 하나. 자, 위에서 내려오면서 이 타이밍에
일꾼도, 일꾼도 미리 와서 수리
네. 본진.
빨리 내려와서
준비해야 돼요.
네, 본진 건설 로봇 동원해야죠, 이렇게 되면.
네, 들어가서 그냥 내리는데요.
적어도 어 근데 언덕 위에 많이 내려야 돼요.
네, 그게 아니라면.
언덕 아래보다 위로 위로 위로.
예, 언덕 위로, 언덕 위쪽에 아래쪽에다 양쪽으로 다녀놓고요.
네.
위로 가서 내려오는 병력까지.
자, 근데 타격이 상당히 들어간 것 같은데요?
예. 자, 들어가고 위에서 좀 기어서 들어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네, 좌측의 토르 두 기를 보급고 뒤로 다 빼놨기 때문에 토르의 생존율이 네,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예. 그렇죠. 도로 하나 좀 정리가 됐고. 자, 바퀴는 와!
와, 근데 이게 또 일, 이업 바뀌다 보니까 일단 때리기 시작하면은 뭐가 하나씩은 녹이고 있습니다.
예, 너무 거의 문에 문 막고 있는 거 전부 다 뚫어버리고 있어요.
네, 게다가 바이킹이, 바이킹이
자, 에어스 점사, 점사, 점사!
수리!
지금 바이킹도 놀 게 아닙니다.
점사! 하나 정리!
지금 바이킹도 최대한 대군주 쫓아가서 대군주를 잡아줘야 더 이상의
네.
또 왔어요.
바퀴가 안 나오는 거예요.
자, 갑니다. 위에서 점사하면서 좀 들었죠. 일꾼 피해가 좀 있었고요.
네, 지금 자원 조금 남았는데 빨리 이거 정우용 선수 수습하면은 네, 이거 기회가 없는 건 아닙니다.
예.
그렇죠. 지금까지 뭐 그렇게까지 심대한 타격을 본 것은 아니고, 그리고 밴시가 쌓이고 있고, 지금 중요한 것은 테란이 이제 이업이 완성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업그레이드가 아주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네, 두 개의 무기고를 올린 그 힘이 곧 있으면 뿜어져 나오게 되는 겁니다.
네.
네.
자, 거기에 대한 은폐 개발까지 이제 완료가 됩니다.
지금 여기서는 이제 밴시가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어, 여차하면 이제 강민 선수가 뮤탈리스크로 체전환을 이제 노릴 수가 있는데, 하지만 테란이 이업이 있는 상태에서 토르만 꾸준히 찍어주면 어차피 밴시 있어서 바퀴 무섭다고 전차 눌러줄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네.
그냥 토르와 밴시만 눌러주면은 네, 지금 이 상황 정우용 선수는 잘 넘길 수 있어요.
네. 자, 여기 바퀴는 정리가 되는 그림이고, 밴시가 내려가서 부화장 안에 깨고 돌아옵니다. 자, 그 타이밍 멈춰있지 않습니다. 바퀴 찔러 넣으면서 상대방의 자원줄에 타격을 입히고 있어요.
네.
오, 근데 아직까지 뮤탈리스크에 대한 가능성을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자, 상대 선수들이 오늘 강민 선수 뮤탈리스크에 많이 혼났거든요.
네.
동지탑이 이제 완성이 되죠.
오.
자, 가스 천이백.
뭐 확실히 업은 잘 되었기 때문에 웬만한 뮤탈리스크 상대로는 지금 이제 이 미리 확보된 토르만으로 버틸 수 있긴 해도, 아, 지금 이 타이밍 확인한 것은 그나마 다행이네요.
네. 어.
네.
자, 추가 가스를 어느 정도 좀 보유하고 있는 강민수 선수고요. 자, 스캔을 통해서 상대방의 체제를 확인을 했습니다.
와, 근데 들키자마자 강민수 선수가 유닛을 안 찍었죠?
네, 바로 감염구덩이와 히드라리스크 동굴을 지어주면서 어, 일단은 모든 유닛을 확보할 수 있는 테크 트리를
예.
네.
해놓고 군락까지 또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강민수 선수도 센스 좋아요, 확실히.
음. 자, 보면서 상황마다 지금 잘 맞춰나가고 있어요.
네. 그렇죠. 지금 타이밍에 괜히 뮤탈리스크 한 열 개 이상 찍었다가 뭐 광물은 광물대로, 가스는 가스대로 소모를 하고 토르 한 두 기에 막혀버리고 좀 이런 그림 나올 수 있단 말이죠.
네. 네.
그런 것은 최대한 피하기 위해서 일단은 자원을 좀 군락 쪽에 투자를 하려, 하려고 어, 준비를 하고
예.
음.
있는 강민수네요.
자, 메카닉 병력이 좀 수비를 하고 있는데 계속 빈틈을 노리면서 좀 피해를 주려고 하고 있죠.
네. 어. 네. 계속 저기 아래쪽에 보급 하나를 <laughs> 네.
예, 아래를 좀 하나를 좀, 좀 어떻게 좀 후벼 파보려고.
아, 진짜 뭐
아, 집요해요.
네.
항상 뭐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야, 이건 집착이죠.
네, 정말 네, 빈집을 너무 털고 싶어서.
예, 저 대놓고 집주인인데 털어버리는
그렇죠.
네.
거예요. 가만히 있습니까, 집주인이?
아, 지금.
자물쇠 걸었는데 망치로 두들기고
예,
네, 방금
있죠.
예, 그렇죠.
집주인이 현관문 옆에 그 벤치에 앉아서 신문 보고 있었거든요.
<laughs> 네.
네, 그런데 <laughs> 네.
근데 털다가 세대 맞고 돌아갔어요. 자, 그 정도로 지금 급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 많이 어, 저그로서는 낙관적이지 않은 것이 살모사가 어떻게 해서 이제 등장해야 싸울 만하거든요. 하지만 그 살모사 등장이 좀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아, 결국
네, 가요 뮤탈 선택합니다, 이번에도.
네.
선택을 하나요?
해결사. 자, 마지막에 뮤탈리스크 생산을 하면서 상대를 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아, 오, 근데
네, 그런데 지금
토르!
토르가 다섯
예.
러쉬 타이밍이 아주 좋아요.
개. 네, 이거 건설로봇만 한 열 개 데려오면 더 좋겠는데요?
네. 사실 지금 뮤탈리스크가 떠 있어서 열두 시 지역에서 상대 본진을 교란을 해주고 있으면 모르겠는데 이제 뮤탈리스크가 등장한다는 얘기는 수비의 동원이 돼야 된다는 얘기고
그렇죠.
예.
지금 토르가 대여섯 기가 있기 때문에 막기 굉장히 힘들어요.
어, 그래도 문이 열렸네요, 또.
네, 문을 열 주인 빠진 틈을 기가 막히게 알아요.
네, 빈집은 놓치지 않아요, 강민수.
빈집 털러 지금 들어가는데 우선은 이렇게 내려온, 자, 여기서 뭐, 어, 상대방을 잡아내기 위해서 내려온 병력과 또 싸움을 좀 펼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어, 이게 지금 저 토르 다섯 개를 잡기 위해서는 뮤탈리스크가 적어도 한 서른 개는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자, 지금 스물여섯 개.
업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업 차이 때문에 더 필요할 수도 있어요.
네.
마지막 한타, 영혼의 한타를 여기서 한번 해봐야 되거든요.
스물다섯 개!
네, 게다가 저
매직박스!
들어가서 아래쪽에 토르 지금 다 잡아내야 됩니다.
뮤탈리스크가 네, 상대가 잘 돼야 되는데
제공권에서.
그렇죠.
예.
토르가, 토르가 쓰러지질
한 개.
토르를 잡아내야지만 이번
않아요.
와, 수리가 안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거든요.
토르가 죽질
되었지만,
토르, 토르, 토르.
않아요.
세 개, 네 개. 자, 세 개 남았는데 뮤탈리스크도 세 개 되게
야,
와, 토르가
생겼어요.
이게 업 차이거든요.
자, 업장의 체제
제제.
강력한 경비를 고용했어요.
야, 역시
야, 정우용 해답을 아는 선수예요.
네, 절대로 빈집만 안 보여주면 된다는 거예요. 네, 확실히 흔들리지 않고 네, 잘 수비를 해낸 이후에 네, 확실하게 정말 내가 유리한 타이밍 아, 제대로 짚었습니다.
그렇죠. 예. 네, 자, 하늘로 날아올 것을 예측을 한 듯이 다수의 토르를 배치하면서 이번 싸움에 승리를 따냈습니다.
네. 그렇죠. 확실히 때릴 수 없는 경비병. 네, 밴시를 고용을 해주면서
네. 업그레이드 됐어요.
네.
네, 확실히 수비를 해주고 그 다음에는 확실히 지상을 잡을 수 있는 토르까지, 그리고 뮤탈리스크에 대한 대비까지 완벽해주면서 완벽한 승리를 가져가는 정우용입니다.
네. 그렇죠. 자, 이번에 집단속 제대로 하면서 이번 경기에서 값진 승리했다는 정우용 선수입니다. 코드 S와 아, 엄청 가까워졌네요. 이제 한 경기만 따내 올라갑니다.
그렇죠. 어, 지금까지 Code A를 통해서 코드 S로 진출한 테란 선수가 없습니다.
예.
그런데 그 최초의 선수로 정우용 선수가 자신의 이름을 올리기 직전까지 온 거예요.
네. 자, 테란으로서 오늘 까다로운 상대 정명훈 선수 잡아내고 승자전에서 강민수 선수 제압함과 동시에 지금 일 세트 지금 따냈어요. 한 경기만 더 가져가면은 여기서 마침표 찍고 코드 S 이름 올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확실히 현재 약간 암울하다고도 말할 수 있는 그런 테란 중에 암울한 테란의 한 줄기 빛이 되어야 하는 어떤 그런 정우용 선수고요.
네. 그렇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이 세트 대결을 시작하면
병 versus Solar.
승자전 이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빨간색 저그 강민수 선수입니다. 자, 계속 상대방의 자원줄을 털어보고자 하는 노력을 했습니다만 정우용 선수의 경비를 넘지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 내줬고요.
네.
자, 이에 맞선 파란색 테란 일 승을 먼저 따낸 정우용 선수. 오늘 예.
정말 정우용 선수와 같은 그런 철통 수비가 있었으면은 그 네티 그 기집애도 일찍 잡았을 텐데.
그렇죠. <laughs> 예, 참 이 소녀 감성이세요.
네.
네.
천사소녀 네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그 천사소녀 네티.
동생 따라 좀 봤습니다.
예.
그러면 뭐 셜록스인가요? 그러면 정우용 선수는?
예, 그러면요. 예, 오늘 보면은 역시 애닌 사랑.
네.
예, 이거 뭐 알아줘야 돼요.
<laughs> 네.
예, 그건 취향 저는 존중해요.
그렇죠.
아, 그 취향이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애니메이션은 뭐 국민 애니였죠, 그때 당시에는.
아니, 아, 여동생이 있으니까, 여동생
네.
예.
보니까 이제 오빠로서 옆에서 같이 봤죠.
여동생 시집 갔죠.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잊지 않고 챙기는 그 마음까지.
<laughs> 네.
야, 정말 자상한 남자예요.
아, 사실은 알고 보면 정말 따뜻한 감성, 소녀 감성을 가지고 있는 또 황영재 해설이잖아요.
예. 그렇죠. 소녀 감성. 예, 진짜 그 앙고라 털 같은 그런 감성.
네.
아, 저는 깜짝
<laughs>
그
놀랍니다. 저는 그런 감성들이 없어졌어요.
빨간 망토 차차 변신할 때 얼마나 섹시한지 아십니까?
무뎌졌어요. 예.
네?
아니, 그 어린애를.
<laughs>
뭐라고요?
예.
네, 아무튼.
아, 변신하면, 변신하면 커, 그 몸이 커져요 또.
<laughs> 아니, 그 어린 손, 예. 아, 아,
네.
네.
아, 변신했을 때, 예, 알겠습니다.
변신할 때.
예.
물론, 네, 그렇긴 하지만. <laughs> 네.
그렇죠. 하지만 전 존중해요. 개인의 취향이니까요.
그렇죠.
예, 그거 진짜 저는 존중합니다.
네.
네.
예.
어디서 철컹철컹거리는 소리가 조금 나긴
아,
아,
하지만 그래도
그렇죠.
변신했을 때요.
약간 조, 조시,
예,
네.
조심해야 돼요.
그, 막 여성분들의 그 야유가 좀 느껴지는, 예, 그런 상황이긴 좀 해요.
<laughs>
예, 소개팅 가서 이런 말씀을 하지 마세요.
아, 아, 절대 안 하죠.
예, 빨강만도 차차 섹시하다고.
<laughs>
예, 그런 얘기 하시면 잘 안 됩니다. 장가 못 갑니다.
네.
네. 자, 오늘 경기를 치르는 정우용 선수가 자, 승자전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집중력이 더 좋아지고 있어요.
그렇죠.
예.
계속해서 뭐 군더더기가 없고 실수가 그다지 눈에 보이지 않는 플레이를 계속해주고 있죠. 특히나 요즘에 테란 선수들이 메카닉을 많이들 시도를 하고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그 중에서도 현재까지는 가장 성공적인 또 어, 사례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
네. 자, 까다로운 상대 정명훈 선수 제압하고 승자로 올라와서 강민수 선수 상대로 지금 일 승 먼저 따냈습니다.
네.
침착하게 굳히는 방법을 좀 터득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사실 서성민 선수는 강민 선수에게 패했을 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정찰 미스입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어, 정우용 선수는 꼼꼼하게 스캐너 탐색이나 아니면 바이킹 이런 유닛들을 보내주면서 정찰을 잘해주고 있죠. 정찰 결과에 따른 그런 그 대비도 깔끔하게 또 판단해서 해주고요.
음. 네. 예, 놓치는 거 하나 없는 그런 모습을 정우용 선수가 지금 보여주고 있고.
오, 건설 로봇이 미리 툭툭 때려주고.
예.
네, 어, 지금 건설 로봇이 양념을 네, 양념 치고
그렇죠. 제대로 치고 있죠.
<laughs> 오,
있고, 어,
마무리!
막타까지!
그냥
야, 아이고.
이야,
어, 또, 또 하나, 하나, 둘.
야. 자, 이제 바꿔주면서.
이야!
자, 바꿔, 어, 들어가는데, 들어갔는데요.
하지만 사신이 살아야 의미가 있죠.
그렇죠.
사실은 여기도, 예. 쑥 내려가면요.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야, 혼자였으면은 킬수를 만들어내기 조금 쉽지 않죠, 요즘은. 그런데 건설 로봇 덕분에 아, 기분 좋게 또 이 킬을 만들었네요.
네. 자, 초반 사신으로, 그리고 건설 로봇으로 좀 이득을 살짝 챙기고 있어요.
네.
기분 좋은 출발.
그렇죠. 그리고 게다가 뭐 추가적으로 생산된 사신 한 기는 또 입구 지역을 철통 경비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또 저글링 두 기가 빈집털로 올까봐.
그렇죠. 좀 확실하게 지금 이전 경기를 보고 느낀 겁니다.
네.
그렇죠.
예, 강민수 선수는 입구 조심해야 된다.
정우용 선수는 나중에 또 선수 생활 이후에도 뭐 캡콤 이런 데 충분히 갈 수 있겠네요.
<laughs> 그래요. 예.
캡콤이요.
저, 예, 요즘 캡콤 있나요?
네.
<laughs> 예.
아, 요즘 없나요?
저, 예.
네, 아무튼 경비업체.
캡콤은 그 뭐냐, 스트리트 파이터 만든 곳 아닌가요?
네.
아, 아,
<laughs> 예.
그렇죠.
뭐였지?
예.
아, 뭐, 아, 원래 뭐였죠, 그러면?
<laughs> 네, 경비업체, 네.
예. 예, 뭐, 세콤이나 뭐 그런,
아,
네.
예, 그렇죠.
세콤, 세콤, 세콤.
캡콤은 그 스트리트 파이터 만든 곳이에요.
<laughs> 세콤. 아, 순간 헷갈렸네요.
예, 그래요.
네, 세콤.
예, 나이에 장사 없다고.
네.
예, 저도 요즘 깜빡깜빡합니다. 예.
이럴 수가.
<laughs> 예. 자, 오늘 이 들어가는 그런 움직임들 전체적으로 강민수 선수 좋은 때 그걸 또 잘 막아내고 있는 정우용 선수고요.
그렇죠. 네, 플레이 자체가 강민수 선수가 네, 뭐, 자,
어?
네.
어, 일단은
어, 이거 올인 빌드인데. 빌드는 올인.
네, 뭐 바링, 바링링의 냄새가
음.
네, 그렇죠.
네, 향기가 어, <laughs> 조금 나긴 하는데
예. 자, 기초공사하고 있죠?
나는데, 근데 또 보면 밴시 움직임이거든요, 이거?
네. 그렇죠. 하필이면 또 밴시예요.
바링링인데 밴시 올리면은 뭐 수비하는 쪽에서의 컨트롤 실수에 따라서 뭐 건설로 뭉쳐있다가 훅 갈 수 있어도 그게 아니면 막을 수 있어요.
어, 네. 아, 밴시가 아니고 일단 군수공장 두 개를 이용해서 네, 뭐 지옥, 지옥불 화염차도 어느 정도 생각할 수가 있겠고 뭐 여러 가지를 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바이킹 이후에 전차도 괜찮긴 하죠. 네. 근데 이제 보면은 또 결국 또 올인도 아니네요. 어, 지금 빠른 뮤탈리스크도 예, 이렇게 되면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상대방이 지금 가스 움직임을 올리고 있는 상황.
네. 뭐 프로스트의 전장이 본진 구석구석이 조금 여기저기 넓게 있다 보니까 뭐 여차하면 땅굴망도 쓸만한데 어, 지금 이 상황에서 땅굴망이 쉽게 또 생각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화염차 쭉 늘리면서 지옥불 업그레이드 좀 하고 있는 정우용 선수예요.
그렇죠. 네, 뭐 게다가 뭐 일벌레도 굉장히 많이 찍은 상태고 뭐 여러 가지로 뮤탈리스크밖에 선택지가 없는 어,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
바이킹. 네.
네.
바이킹 떴는데 못 가죠.
네.
네. <laughs> 본진의 시야가 안 돼서.
그렇죠. 네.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자, 조금씩 압박을 살짝 넣고 있어요.
네.
네, 뮤탈.
일단 뭐 지옥불 화염차를 준비를 해주고 있는데
어.
자, 바이킹이 좀 들어가고 있고 위에 둥지탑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초반에 좀 가스통을 좀 늘리면서 힘을 모으고 있어요.
네. 어, 또, 네, 강민수 선수의 저글링은 숨어 있어요.
약간은 네. 이 느낌상으로는 이제 밴시 트리플을 조금 예상하고 어, 뮤탈을 간다고 하면 확실히 괜찮긴 합니다.
어우.
밴시 트리플의 카운터는, 카운터라는 것은 예전에 막 자유날개 시절 때부터 이제 알려졌던 그런 그 빠른 뮤탈리스크인데 정우용 선수가 과연 그런 움직임으로 갈지는 더 봐야 돼요.
네. 자, 둥지탑. 자, 이번에도 강한 힘으로 상대를 압박할 준비라고 강민수 선수인데.
네. 그런데 일단 정우용
어, 봤어요?
어우, 빠지는 거 봤죠?
선수가, 자, 일단,
아우, 야,
오,
와!
경비체제가 기가 막히네요.
야, 반응 좋아요.
네.
예, 아, 이거 속도가 아주 엄청납니다.
네.
안 놓칩니다.
일단은 화염차를 보고 입구 쪽에 이제 진화자를 건설하면서 막고는 있지만, 어, 이거 지금 당장의 병력으로 지옥불 화염차 막기는 좀 수월치 않습니다.
예.
막, 어, 완전히 막아야죠.
어우. 네.
자, 여기도 지금 막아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 점 사 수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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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열,
화염차가, 예, 저 지옥불까지 업그레이드가 좀 돼 있어가지고요.
네, 근데 수혈을,
수열 한 번.
아유, 뒤에 있는 지금, 예, 여왕까지, 여왕까지 뚫어버리네, 뚫어버리나요?
더 이상의 수열 없어요. 자, 이거 발기까지 와서 대군주 때리고요.
아우!
어, 열렸어요.
자, 그냥 뭉쳐있으면 죽는 거예요, 그냥 지옥불에.
야, 역시
그렇죠.
지옥의 맛이 보는 겁니다.
자물쇠를 만들어본 사람이 깰 줄 알아요.
야, 그렇죠. 제대로 깼는데요.
네.
잘 맞고 잘 뚫어요.
일벌레, 일벌레, 일벌레 위험해요, 지금.
예, 그렇죠.
그렇죠.
자, 들어갑니다.
여왕 다 잡혀요.
이거 어떻게 지옥불이 열쇠 같아요.
와, 정우용 이거
완전 뚫렸어요.
예, 다 뚫렸습니다,
완전 열렸어요.
최초 테란 진출자 될 수 있나요?
오히려.
네.
테란으로 올라갑니까? 위로 가서 다 지워버리고요.
본진까지.
지금 완벽한, 네, 완벽한 빈집이에요.
쭉쭉 완전 뚫렸습니다. 예, 빌보는 지옥불이었어요.
네, 일단 이거 빨리 강민수 이거 막고 막고 바로 뮤탈이 떠나야 됩니다.
예, 그렇죠. 하지만 이제 일벌레가 엄청나게 지금 상하고 있죠.
네, 그리고 반대로 정우용 선수도 이거 빨리 더 잡아야 됩니다.
자네만 남았어요.
그래야 뮤탈 왔을 때 조금 당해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자, 지금 화염찬이 정, 어, 세 개!
오!
막타!
추가,
어우!
아!
어, 네 기.
야, 이거 몇 개인가요? 마지막에 지금 지옥불이
네.
야, 삼칠삼 킬.
들어가면서, 예.
근데 또 떠나야 됩니다. 지금 아직은 뮤탈 대비가 안 돼요.
자, 빠지는 그 틈에 또 지옥불이 들어가서 또 타격을 입힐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어, 게다가 또 그 사이에 공항 연구소가 딱 완성이 됐어요.
네,
예.
어, 포탑이 일단은 군수공장 쪽은 좀
아슬아슬해요.
예.
위험할 것으로
네.
자, 지금 넘어왔습니다.
보이고, 네.
여기 다 털어버려야 돼요.
그리고 반대로 강민 선수 입구 쪽에 건물 이거 재배치했어야 되거든요.
어?
예.
네.
야, 이거 안 했어요. 취소 못했어요.
아, 여기 열려 있어요. 아, 입구가 뚫려 있습니다.
야, 이거 화염차 어서 오라고.
예.
야, 지금 레드카펫 깔아놨죠.
그렇죠.
진화장으로.
자, 이거 거의 뭐 시상식 분위기예요, 지금은요.
그렇죠. 화염차 상 받으러 왔습니다.
예. 야, 이거는 신나죠. 아니, 화염차 위한 쇼입니다, 쇼. 자, 하지만 여기 이쪽 뒤쪽에 자원 쪽에 포탑이 지금 완성이 되면서 수비가 지금 어느 정도, 자, 이쪽은 되고 있거든요.
그렇죠. 버티면 돼요.
버티면 되죠. 상대 못 먹는데요.
정우용 선수는 저 화염차 본진 내려가서 일꾼 더 잡고
예.
네.
버티는 이깁니다.
일꾼 열세 개인데, 아, 이거는 어떻게 해볼 수가 없으면 다
그렇죠.
근데 뮤탈이 빠질 수도 없는 게, 빠진다는 것은 결국 테란이
털리죠. 예.
아,
미사일 포탑
문이
불타요.
짓게 만들라는 거예요.
열렸어요. 아, 상대방의 문을 자, 제재
지제 최초!
최철 테란 테란으로 정우용 선수가 상대방의 문을 잘 따는 강민수 선수의 문을 따고 들어갔어요. 예, 오늘 기가 막히네요.
네, 아, 저 정말 그 많은 테란 선수들이 이제 눈물을 흘릴 때 어, 정우용 선수가 테란 최초의 진출자가 될 거라고는 그렇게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
네. 자, 오늘 그 경기, 아, 여기서 이 강민수 선수의 그 날카로움을 정우용 선수는 지금 침착함으로 지금 막아, 막아냈습니다. 아, 이 강민수 선수 이전 경기에 상대방의 허리를 지금 잘 쳤거든요.
네, 확실히 강민수 선수의 스타일을 서성민 선수와의 경기에서 계속해서 지켜본 정우용이란 거죠.
네.
확실히 상대가 어떤 부분을 좀 집요하게 파고드는지, 특별히 빈집을 잘 파고드는 그 플레이를 깔끔하게 막아내면서 또 정우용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그렇죠. 네, 테란 최초로 정우용 선수의 코드 S 입성에 성공을 했습니다. 아, 이 코드 S 올라온 데 있어서 오늘 가장 기분 좋은 날이 아닐까 지금 생각이 되는데 다시 한번 진출 축하드리고 승리 소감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일단 감사드리고요.
예.
예, 사실 어제하고 오늘의 감기 몸살이 되게 심해가지고 약간 반신반의하고 왔는데 이제 되게 게임이 되게 잘 풀려가지고 굉장히 기분 좋네요.
음. 네. 음.
네.
자, 오늘 이 강력한 그 경비 시스템이 가동이 되면서 상대방의 입구를 헌납하지 않고 오히려 완벽한 수비로 경기를 좀 따냈어요.
네.
예, 상대방의 스타일을 보면서 분석을 좀 하신 건가요?
강민수 선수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영호 선수랑 프로리그 했었던 것도 있고 예, 스타일이 되게 확고하시더라고요.
예. 음. 예.
그래가지고 좀 안, 되게 의식을 하면서 가긴 했었어요.
야, 그렇죠.
네.
이 어느 정도 그 분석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분석을 하고 나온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확실히 첫 번째 경기에서 상대의 그런 바퀴 드랍을 할 때 밴시가 미리 준비되어 있으면서 어느 정도 수비에 용이, 용이함이 있었는데 그런 것 역시 다 상대 스타일을 생각을 해서 어느 정도 밴시를 준비한 것인지.
예, 원래 빌드 자체가 뱅카닉이라고 이제 밴시 메카닉이라는 빌드가 있는데 저게 그냥 저거 전에 평범한 메카닉 운영 빌드인데 오히려 저런 걸 해주면은 그냥 thank you더라고요.
네. 자, 오히려 상성상으로 맞아떨어졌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코드 S에서 경기를 펼치는데, 아, 이 코드 S에서는 정우용 선수가 좀 아쉬움이 좀 많이 남았었잖아요. 자, 이번 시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각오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목표를 좀 낮게 잡다 보니까 좀 뜨뜨미지근한 경기력이 많이 나왔는데 네.
네. 그렇죠. 하는 김에 그냥 높게 잡는 거예요.
네.
기왕 가는 거 이번에 그냥
기왕하는 거 이번에
네.
사 강 가고 결승 가고
사 강, 사 강 가고, 그리고요.
사 강 결승, 아, 결승이 뭔가 우승! 아, 두 번, 세 번 우승한다. 여기 얘기하셔야죠.
그리고요.
그래 채찍질 되는 거예요.
네.
그 정도 뭐, 아, 뭐 가능하죠.
어떠세요?
뭐 올라가면.
아니, 뭐 지금까지 올라온 선수 중에 무서운 사람 있습니까?
네.
예? 뭐 덜덜 떨게 만든 선수 있어요? 없죠?
아, 요새 ladder 게임에서 너무 감이 좋아가지고 그런 선수 딱히
예. 오!
어.
예.
없다고 생각은 해요. 네.
그럼 결승까지?
결승까지 이번 시즌의 우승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거예요?
우승까지? 네.
최대한 욕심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승하고 난 이후에 뭐 세리머니까지 이 자리에 약속을 해요. 올라갔을 때 뭐 이런 세리머니 보여주겠다. 예전에 이성은에서는 옷, 옷 벗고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그런 거 한번 보여주면 영원히 자료로 남습니다.
뭐 그렇게 이게 아들이 뭐예요?
네, 저는 저희 아들까지도 보여주려고요. 네.
손자도 볼 수 있어요.
<laughs>
예. 자, 획을 한번 그어봐야죠.
네.
네, 네, 만약에 결승을 간다면은 이성은 선수의 버금가는 세레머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떤 모습? 예. 예. 옷 벗는 것보다 더 엄청난 세레머니.
와, 좋아요.
아, 그럼 기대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어, 축하 어, 말씀드리고, 자, 이번 코드 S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어, 또 어, 이제 세- 기억에 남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마지막으로 이 자리 개인 원샷 받는 이 타이밍에 좀 해주셔야죠. <laughs> 예, 가족들에게도 한 말씀 좀.
아, 예, 일단 최근에 저희 팀 프로리그 분위기도 좋지 못하고 해가지고 일단 감독님이나 코칭 스태프분들이 고생이 되게 많았는데 이번 코드S를 통해서 이제 좀 분위기 반전을 취- 취했으면 좋겠고 항상 뒤에서 응원해주시는 저희 엄- 어머니나 뭐 할머니 다, 다 감사드립니다.
음. 네.
예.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코드 S에서 어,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어, 정명훈 선수와 이제 서성민 선수의 지금 패자전을 통해서 이제 올라가는 선수와 또 이제 결정이 좀 되거든요. 예, 정우용 선수가 지금 빨리 코드 S, S 연습하러 지금 갔네요.
네.
그냥 같이 여기서 마무리 같이 안 하고 아, 급하게 연습해야죠.
그렇죠. <laughs>
우승한다고 얘기했는데요.
네, 우승하러 간 거예요.
예, 그렇죠. 아, 저희 혼자 지금 서 있는, 아이 들어와요. 예, 그냥 들어와서 뭐 어차피 셋이 같이 마무리 한번 해줘야죠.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어, 여기서 경기 보셨는데 좀 한 말씀 해주셔야죠. 어떻게 보셨는지.
네, 아주 멋진 경기였고요.
<laughs> 예, 여기다 좀 리드 해주세요.
어, 제가 진행해야 되나요, 이제? 네, 어, 이렇게 해서 최초로 Code A를 통해서 시드 선발자를 제외한 어, 정우용 선수의 최초 테란 진출을 소식 알려드리면서 어, 저희는 잠시 후에 예, 패자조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어휴. 음, 네. 음.
라고 하면 되는 거죠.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